응답 이십오의 준비의 완성입니다. 응답 이십오와 준비 완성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우리가 대학 렘넌트 이제 수련회 메시지이긴 한데 우리가 어 물론 대학생 렘넌트 때도 이지만 우리의 삶을 두고 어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느냐. 그래서 지금 이십오 시 응답의 응답 이십오와 준비의 완성인데 어 우리가 어, 어느 때죠. 근데 이제 렘넌트들은 렘넌트 때 대학 때에 어, 미리 봐라. 미리 대학 때에 어, 미리 하나님이 주신 것을 어, 준비하고 미리를, 미래를 미리 보고 미래를 어, 완성해라. 언제? 대학 때에. 그래서 대학 때에 아니면 우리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지금 속한 이 시간 속에 우리가 미래를 먼저 보고 갈 때 하나님께서 어, 이제 인도해 가시는데 이것을 우리가 말하는 게 보좌의 플랫폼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 붙잡고 어, 기도하고 어, 찬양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갖고 우리 마음 가운데 확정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가 낮 시간에 어떻게, 아침 시간에 어떤 기도를 할 거냐. 고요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했다. 근데 이것이 누가 했냐면 다윗이 한 거죠. 아침 시간에, 낮 시간에, 밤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미리 응답하셨고 그 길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응답을 반드시 누릴 수 있다. 근데 그 시간이 언제냐? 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플랫폼을 나에게 만들어라. 그래서 나에게 개인의 플랫폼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라. 이 시간에 주시는 응답이 있는데 그게 바로 미래가 완성되어진다. 그럼 우리가 언제까지 할 거냐? 하나님이 확정하고 길을 여실 때까지 이 기도 속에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 시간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복음이죠. 하나님이 주신 복음 언약을 가지고 기도 비밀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요 이십사입니다. 근데 어, 프리메이슨이라든가 삼 단체, 유대인이라든가 이 삼 단체들은 이미 이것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들은 어, 개인이 명상을 통해서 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네가 하나님이 되라라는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죠. 그래서 이 명상운동과 기운동을 통해서 사실적으로 능력을 체험하기 때문에 이들이 만들어 놓은 어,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영향을 받으니까 우리 어, 세상도 이 문화 속에 들어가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렘넌트들은 어떤 시간을 가져야 되는가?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미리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거 좋지만 이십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내 평생에 주신 언약을 가지고 깊이 묵상하고 그것으로 힘을 얻고 아침에는 또 낮에는 그것을 가지고 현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편집하고 뿌리 내리는 현장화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이사야서 시편에서의 말씀처럼 밤에 하나님이 나를 어, 나에게 흠을 찾지 못할 정도로 내가 하나님 앞에 쓰는 시간을 갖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밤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낮 시간에는 여호와께서 나를 인도해 가신다. 시편 어, 이십삼 편 일 절이고 여기는 시편 오 편 삼 절이죠. 여기는 시편 십칠 편 삼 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느 만큼 기도하면 되냐? 그래서 하나님과 내 사이에 어, 말씀으로 답이 날 정도로 그것이 우리의 미래의 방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물론 대학생들의 이십오 시이지만 우리가 그러면 중직자로서 우리가 이제 장년으로서 우리가 이십오 시 응답을 어떻게 누릴 건가? 하나님이 지금 허락하신 지금 시간표에서 다시 말씀을 가지고 편집하고 말씀을 갖고 생, 어, 나의 인생을 바라보는. 그래서 이 목장이라는 이제 다윗은 목장 목, 목동 때에 뭘 완성했냐면 씨브이디아이피를 완성을 했죠. 실은 이게 내 평생에 나갈 방향이고 미리 보는 음, 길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이 미리 씨브이디아이피를 허락하셨고 그의 현장에서 그가 하고 있는 어, 직업 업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어, 응답을 하시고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최고의 목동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고 있는 업 아니면 우리 렘넌트들이 하는 학업을 가지고 어, 현장을 장악할 수 있는 최고의 응답 속으로 인도해 가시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미래가 확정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어, 역사한다. 그래서 계속 나오는 말씀이 업과 학업을 할 때에 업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학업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기도 속에서 업을 해라. 기도 속에서 학업을 해라. 이게 이십사죠. 기도 이십사. 그래서 업의 목적을 이루 업을 감당하는 힘을 얻으려고 하는 기도 말고 하나님의 기도 속에서 절대 언약을 붙잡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 속에서 어, 업을 하고 학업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길이 있다. 그것을 체험한 것이 목동 다윗이었죠. 그래서 목동이, 목동인 다윗이 자기가 하는 그 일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가 보였고 어, 그 속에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준비하는 시간표를 가졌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 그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미 주신 그 씨브이디아이피를 가지고 우리가 올인하는 거다. 올 씨디비 현장에서 이제 이것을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축복으로 만드는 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의 시스템을 누렸던 것이 이제 다윗인데, 이 속에서 하나님이 사무엘과 같은 시대의 정적 지도자를 만나게 하시죠. 그래서 대제사장 사무엘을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다윗에게 주시는 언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가지고 이제 바울이, 어, 다윗이 하나님의 계획을 누리고 인도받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우리도 어, 하나님의 자녀를, 자녀로서 분명히 반드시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신다. 그래서 왕 앞에서도 설 수 있었던, 그러면서도 그 앞에서 담대했던 모습을 볼 수 있고, 사울이 악신에게 시달렸을 때 어, 찬양함으로 악신을 떠나게 하는 삼상이죠. 삼상 십육 장 이십삼 절이죠. 그래서 빛을 가진 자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현장에 리더, 영, 세상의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이미 가진 자다. 그래서 이것을 세팅하면 된다. 또 세 번째는 우리가 일, 그러면 이 그러고 있는 동안에 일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데, 하나님 주신 씨브이디아이피가 응답으로 오도록 모든 것을 바꾸신다. 그래서 all change죠. All change 하시면서 하나님은 씨브이디아이피를 이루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하나님 주신 영적 힘을 가지고 편집되고 있을 때 하나님은 현장을 바꾸시고 현장 속에서 영적 리더로 세우신 하나님의 자녀를 위하여서 현장을 바꿔나가십니다. 그래서 다윗을 어, 골리앗을 만나는 사건을 통해서 이 골리앗으로 인해 어려움을 당는 이스라엘에게 다윗은 골리앗을 반드시 무너뜨릴 이유가 있었죠. 왜? 이미 하나님 앞에 결정된 씨브이디아이피가 있었기 때문에 받은 사무엘을 통해서 받았던 언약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보니 어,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히 설 수가 있었고 그 골리앗뿐만 아니라 사울 왕에게도 답을 줄 수가 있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나를 지키실 거라는 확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디에서 나왔냐면 현장에서 하나님 주신 씨브이디아이피를 적용하고 자기가 주신 자기에게 주신 업을 갖고 인도 받을 때에 하나님 주셨던 확증된 힘들이죠. 그래서 다윗은 결론적으로 세 가지 저주를 완전히 끝냈습니다. 그래서 사단과 재앙과 지옥의 배경을 끝냈고 어, 실은 모든 것을 가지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가지고 이제 인도, 인도를 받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리스도가 뭡니까? 참 제사장, 그죠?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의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일삼팔의 축복을 누렸던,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축복을 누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부분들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은 미리 말씀을 속에서 응답을 하신다. 그래서 미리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것이 완전하게 승리하는 비밀이요, 이십오로 들어가는 길이다. 그래서 이십사가 어, 되어질 만큼, 이십사 집중 속에 들어가는 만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십오와 그 다음에 작품의 응답을 누릴 수밖에 없도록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어, 힘을 얻으시고 하나님이 미리 주실 씨브이디아이피가 각 모든 성도님들에게 만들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십사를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 주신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편집 설계되어지고 하나님 그것을 디자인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갑절의 영감, 하나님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성령으로, 요셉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성도가 삼 단체보다 아버지와 정말 넉넉히 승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하나님 이십사 집중 속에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마음 생각을 주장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